좀 바빠요.
좀 뭔가 표정이 애기 같지 않아?
누구?
기사님.
어, 맞아. 이러면 안 되는데 기사님 귀여워.
어, 진짜 하시네?
오.
아, 역시 똥으로 불 떼는 거구나. 오.
오.
그래도 기사님 이거.
응. 음.
어, 불 붙는다.
어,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연기?
아, 이거 휴지, 휴지.
어.
Энэ энэ нөгөө бороо.
어,
А, бороо ороод энэ ийм нөөц байгаа.
사막에서
응.
Бороо.
어.
Тэгээ нөгөө асахгүй.
응, 안 될 것 같아.
비가 와서 나무가 젖었어.
어, 어.
뭐 하는 거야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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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몽골 씨름이에요? 몽골 씨름이에요?
Энэ овоо овоо биерхэн нөхөр байгаа.
악수, 악수해.
баярлалаа. 어, баярлалаа.
어, 어, 건약 괜찮대.
사이, 사이.
오, 라면 맛있게 먹겠는데?
오케이. 어제부터 운동한다.
어, 먹어.
음.
음. 경우님, 지, 아니 뭐지? 지금 드시는 거구나, 경우님은.
응.
대박이다. 와.
맛이 어때? 이거 보면 귀엽다는 말 안 하실 텐데.
어?
이거 보면 귀엽다는 말 안 하실 텐데.
안 하지. 아니, 얼굴 이렇게 빤히 쳐다봐야지.
누가?
아니, 다른데.
옆에서? 건이가 귀여운 거. 건.
나 멋있는데.
열 수 있지?
나는 멋있는 스타일인데, 그치? 맞잖아.
어, 맞아. 맞습니다.
응, 그래. 나는 해도 모르겠네. 어?
오른쪽으로 돌리는 거 아니야?
왼쪽, 오른쪽. 이게 끝이야.
그럼 왼쪽으로 해.
잠깐만.
내가 해?
아니.
아이고.
아, 여기 좀 어려워.
안 어려워. 한쪽으로만 돌리면 돼.
날 너무 ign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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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gnore. Bad, bad, bad woman, bad woman. 벗을 건데.
아, 아, 진짜 힘들어. 아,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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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뜨!
이렇게 주장맨이었다니. 아침이 뭘까나. 아, 그래.
애기한테 부탁하자.
아, 그래?
콩 세잖아. 어, 힘들어. 우와. 또 있어?
<laughs> 마트 열었겠지?
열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봐봐. 눈이 살짝 잘 안 떠지잖아.
어. 눈이 좀 풀렸다?
피 때문도 있지만
어.
아직 완벽하게 술이 지금 이렇게 해독이 되진 않아. 근데 몽골의 맑은 공기를 여긴 숙취해소제 안 팔겠지?
팔 수도 있어. 건우야, 그럼 찾아볼래?
우레.
그래.
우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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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에요.
어디 있을지 모르겠네.
진짜? 아, 오케이.
어, 대화가 됐어? 어.
커피 먹는 걸로 알고 계시나요?
아, 없는 게 없어요. 건영 찾아?
그냥 음료수 하나 사줘, 그럼.
그래, 어딨어? 옆에 있지?
음.
조금 숙취 될 만한 음료가 있나?
어, 그러니까 그런 거 먹게.
포카리 같은 거? 그런 거 있으면 세 개 사자.
나도 그 생각했는데 사실 포카리를 못 찾아서
어? 이런 거 아니야?
동명분들이 좋아할지 모르겠네.
컨디션.
어? 와, 진이 쩐다. 이거네.
헛개칸.
와, 개쩔어, 진이. 와, 진이. 와, 매의 눈이다, 매의 눈.
아, 근데 이, 어, 이 뭐야, 컨디션 찾은 거 진짜 너무 뿌듯하다.
뿌듯해?
사람들도 엄청 좋아할 것 같아.
그러니까 건우이가 잘 찾았네.
지인이가 찾았잖아.
나, 아니, 그러니까 나는 크림만 생각했는데 건우이가 생각을 잘했네.
좋아, 좋아. 아,
내려서.
이거 이거 사는
어, 이게 오 <laughs> 이거 샀다고?
네.
와, 대박.
맛있게 드세요.
숙취가 있다 그래가지고.
아, 근데 이거를
딱
그니까.
네, 여기
그거 알아?
뭐?
원래 계란 토스트에도 잼 발라 먹으면 맛있다.
응. 음. 다 아는 사실을 그렇던데?
나는 몰랐었어.
<laughs>
어? 샤이. 입니다. 몽골의 커피점. 여기가 바로 무릉의 커피 베이커리.
미친.
<laughs> 몽골의 커피점은 어떠한가?
열었나? 열었으면 좋겠다.
아, 근데 지금 시간이면 열지 않았나?
아니, 아니, 닫혀있는 것 같은데.
네, 좀 어, 어?
아예 망했어.
어, 그러네. 뭔가 아직 여는 시간이 아닌가?
망한 것 같은데? 입구는 이거 같은데?
입구는 이거 같은데?
이거라고?
어.
철문? 아니야, 이건 아파트 입구야.
아니야, 지인아. 올라가잖아.
우와, 신기하다. 이건 아파트 같은데?
그러네.
똑같아?
아파트야.
아, 그냥 문이구나. 아, 망했어, 망했어.
마트 생기면서 망한 거 아니야?
그런가?
마트가 빵도 팔고 막 마트에서 케이크도 팔더만.
맞아. 케이크도 팔더라.
그러니까 에이?
에이.
어, 뭐가 없다.
망해 보이지?
어.
어, 아쉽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땡길래 했더니.
음.
오, 차가워.
Horse, horse meat?
음.
Зүгээр зүгээр сайн.
Just cow, cow meat. Cow meat.
살?
음, 잘.
아, cow.
음.
Энэ энэ баг.
아, 장에 좋다고?
아, 소화가 잘 된다.
Тэ.
음.
오.
Ма.
오.
우와.
어, 그러네? 우와.
Very good.
음. 근데 여기서도 양 냄새 좀 나요.
역하진 않죠? 그래요?
어, 괜찮아.
간 안 된, 진짜 완전, 음.
치즈.
Энэ энэ бол сайн
어, 배, 배 좋대.
장이 좋구나.
음.
байхгүй.
<laughs>
떨어지니까.
그다음에 이제 야채 찐 거랑 같이 매우 매우나.
응. 비디오, 비디오.
Я видео.
응. 업로드 유튜브.
유튜브?
응.
오케이. 좀, 좀 덜하게, 덜하게
А.
저 유튜브 그
Би
네.
응.
энэ энэ.
유튜브 주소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Come on?
유튜브 주소 알려달라는 거 아니에요?
좋아요. 유튜브?
어? 이게 뭐야?
Мөө.
이게 뭐야?
구독자, 구독자.
이게 뭐야? 어?
우와, 뭐야?
오.
어머머머머머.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다리다. Is that 대박.
우와.
저 real일까?
그렇지 않을까?
그러니까.
Is that, is that real?
어!
오.
This one? 오, 진짜야.
오.
우와.
오. 잡은 거 아니야?
와.
때려 잡은 거 아니야?
어머.
Хэрмнэс.
우와.
Ануу нэг ингэ нүсэд.
아, 매, 음, 음, 음.
Тэ. Аа.
음. 어머, 어, 어, 이거 진짜 가죽인데요?
어.
Энэ энэ. Тэ.
커버할
어머, 어머, 우와.
오, 오.
아!
Аа, толгой.
얼굴, 얼굴. 에, 에.
Тэ толгой.
Head.
어.
Head? Head.
응, 응. 이거 꼬리, 테일, 테일.
와, 얼굴 너무 대가리래.
어떤 게?
저기 지금.
<laughs> 우와, 우와.
진짜? 와.
<laughs> 우와. 이거 뭐, 키링인가?
오.
<laughs> 이렇게.
아, 너무
뭐야?
어?
어?
또이?
뭐야?
Өдөө өдөө өдөө. Э нөхөл.
<laughs>
우와, 우와, 한 번만 더, one more time.
오.
Зургийг авъя гинэ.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Тэр яваад бол яа. А тэнд очиж байгаа.
아, 거기 뭐 있다고?
Хатгал. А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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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아, 하트? 응.
이거, 이거, 어.
아, 뭐, 먹는 거라고?
한 번만, 한 번만 더, 이거 띠용. 한 번 더 해달라고요?
오, 이, 이, 뭐, 뭐에, 뭐에, 뭐에 쓰는 걸까나?
어, 소리 되게 신기하다. 재밌다. 나 저거 하고 싶다.
Тэ.
어, 어우, 가방도 이쁘다.
어, 어, 그래도
핸드메이드인가 봐.
어.
어, 샀어. 아니야.
어.
인사?
어, 샤이, 샤이.
네.
응.
네.
아, 오.
양?
Sheep ноос ноос.
아, 뭐? 어.
오.
무두질 막 이렇게 해가지고 부드럽게 하고 이렇게.
기, 근데 귀여워요.
예, 예, 예.
아, 그, 그.
아니, 이게 저건 같아요. 그 양모, 양모로 만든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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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예, 예.
응.
Thank you.
아, thank you.
очоод 땡 땡 땡. 오케이.
어.
아.
아, 오케이.
땡땡땡.
응.
전 세계에서 그 생수의
그리고
응.
영 점 칠 퍼센트거든.
어, 진짜?
오.
바로 드셔도 되는 거거든.
아.
물을요?
그리고 호수로 들어갈 때
응.
오.
홉스골.
양말하고 슬리퍼하고 그런 건 다
네.
안 되고.
벗고
아, 깨끗하게.
음.
어, 수영복만 입고
아.
아, 아, 아,
들어가시면
어.
네네네네.
아, 들어갈 수 있구나.
그 저녁이나 아침에는 바로 이렇게 물에서 제가 해드릴 건데
어, 그래. 어!
어.
깨끗하게 씻어서 들어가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물을 바로.
많은 얘기를 했어.
그래, 무슨 얘기했어?
이것저것 다.
뭐 그 기사님이랑?
아니요, 먼저 주네요.
Thank you.
열 개.
사면 사, 육천.
육천.
어! 이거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저희가 샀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딱 맞았어요. <laughs> 안 줘도 되는데. <laughs>
байгаа. За, хуурга за.
아, 아, 아무.
Амуу. Амуу.
아, 그래서 몽골에 그 보통 아트 위주로
아.
Одоо муу юм хүний биед байгаа муу юмыг авдаг гэж хэлж байна.
네, 이렇게 무당 있잖아요.
네, 네.
아,
그것처럼 이렇게 뭐 위에서 이렇게 어르신들이 이렇게 뭐 자기 몸을 데려오거나 그리고 몸에서 뭐 아픈 거 있거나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
접신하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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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자, 출발하실까요?
네.
네. 가자. 일로 일로 가.
어, 똥이 많네?
여기 다 동물 있어서 그래.
응. 어, 너무 멋있다. 야크네, 야크.
야크네 야크.
야크 좋잖아. 야크 너무 귀엽잖아.
우와 귀여워. 도망가지도 않네. 얘 봐봐, 우리 본다?
그니까.
안녕. 야크 안녕. 오. 살짝 뒷걸음질 친다.
아, 그래요?
고추 식당이에요? 우리는 따로 나눠. 아니 그냥 되게 나가는데 너무 춥다.
어, 그럼 여기 앉아.
거기서 앉아?
어, 여기는 거기 앉으셔서 어, 따로 먹을 것 같아. 와, 여기도 유리연을 가장 이쁜데.
바람이 산이라서
신기하게 여기는 콜라가
어, 네, 괜찮아요. 저도 추운 거 좋아해서.
차, 차, 차.
차? 아, 근데 어느 나라든 차는 발음이 차.
아, 그래요?
아, 그래?
어, 인도에서도 이거 막 차이, 짜이라고 하고 다른 나라도 차라고 하고.
어.
하긴 중국도 차라고.
음.
마셔봐, 다리.
음, 따뜻해.
따뜻해. 아, 만둣국.
만둣국. 잘 먹네.
조금 이거 힘들 수도 있겠다. 여기 비계 부분.
먹어보세요.
네.
지인님은 그래도 그 양고기 좀 잘 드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저보다 잘 먹어요, 다.
밀가루가 더 힘들어요. 반죽이 되게 두껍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아, 다 해냈다. 와. 맛있게 드세요. 우와, 요거는 좀 근데 윤기죠?
그리고 면도 되게 얇아요.
여기는 약간 퍽퍽한 느낌이 아니고, 그렇죠?
어, 이거 맛있다. 맛있네. 더 맛있어요.
더 맛있어요?
음.
훨씬 윤기.
음.
오.
토마토 소스인가?
토마토 소스 케찹인가?
케찹.
케찹이
케찹을
이거 없어서 없어져준 것 같은데?
소용이랑 같이 드시면 맛있어요.
아, 이거요?
아.
소용.
저거랑 먹어봐.
소용.
그래볼까?
맛있다니까.
어, 궁금하다, 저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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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살짝 토마토 소스 같은 거 같은.
뭐 살사 그런 거.
음. 오, 완전 그 토마토 소스 냄새다.
음.
조심해. 파스타 소스.
음.
파스타가 됐어?
토마토 스파게티야.
어, 진짜 토마토 냄새 난다. 음.
좋아?
음.
양이 많아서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아, 자.
어,
이제.
먹어볼래?
나는 화장실은 도전.
도전 먹방.
아니 아니. 화장실 좋진 않을 것 같아.
아, 화장실 도전. 안녕하.
네.
사이 사이. 아, 이렇게 그냥 판때기로만 <laughs> 가려져 있네. <laughs> 와, 여기는 문이 없어요. 대박.